히어로즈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 살펴봅니다. 일 번 타자 이승원 선수 만나봤고요. 이 번에 서유신, 삼 번 일 루수 박주홍 선수입니다. 사 번에 주성원, 일 번 타자 천재환, 이 번에 김세훈, 삼 번 박시원, 사 번 김범준, 오 번에 한재환이고요. 자, 김민규 선수가 급하게 지금 마운드에 올라왔고요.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공을 빼면서 비어있던 일 루를 채웠습니다.
상황이 되는 것도 맞거든요.
이 공 때렸습니다. 유격수 키를 넘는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가 홈으로, 이 루 주자까지 홈을 향해 뛰다가 멈춰섭니다. 한 명의 주자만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 대 일 다시 앞서가는 고양 히어로즈, 풀카운트에서 서유신의 적시타였습니다.
그만큼 이 중간에 올라오는 투수들이 어떤 상황에 본인이 올라올 것이라는 거를 좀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예.
없는 경기일 것 같아요.
예. 초구부터 때렸습니다. 투수야 빠져나가면서 이 타구도 적시타. 삼 루 주자 홈으로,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바뀐 투수의 초구를 벼락같이 노려쳤던 박주홍의 적시타. 바깥쪽 다시 한번 빠른 공이 존을 벗어납니다. 아, 그러나 여기서 밀어내기 볼넷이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나오고 맙니다. 자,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밀려 들어오면서 스코어는 사 대 이. 자, 박윤성 선수가 마운드를 넘겨받았습니다.
칠 확률이 높죠.
예. 아, 깊어요. 다시 한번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삼 루 주자가 득점합니다. 지금 두 명의 투수가 이어서 스트라이크 존에 꽂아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사 대 삼 한 점 차입니다. 일 삼 루. 박시원의 초구 타격입니다. 우중간으로 뻗습니다. 그러나 중견수가 이 공을 따라가서 처리합니다. 자, 주자들 모두 태그업을 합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, 일 루 주자까지 다음 베이스로 들어갑니다. 동점 희생플라이를 만들고 있는 박시원, 그리고 주자들이 모두 득점권으로 나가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. 빠른 공 잘 갖다 맞췄습니다. 주자 두 명을 깔끔하게 불러들이는 김범준의 이 타점 적시타. 엔씨 다이노스의 빅이닝이 이번 오 회 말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점수 육 대 사 역전.
에서도 흐름을 다시 끌고 올 수 있겠죠.
잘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뜨립니다. 한 베이스씩만 진루를 했던 주자들 육 회 초 고양도 만루의 기회를 다시 잡습니다.
겁니다.
그렇군요. 이, 삼 루 풀카운트 바깥쪽 벗어납니다. 밀어내기 볼넷을 눈으로 만들어냅니다.
이 헛스윙을 유도를 할 것이냐가 되겠죠.
아, 볼이 빠졌어요. 빠졌습니다. 유리한 카운트에서 지금은 폭투가 나오면서 동점을 허용하고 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.
삼 루 이 루 잘 갖다 맞췄어요. 중전 안타. 루상에 있는 주자들 모두 불러드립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미끄러져 들어옵니다. 이제 다시 앞서가는 고양 히어로즈 스코어 팔 대 육으로 역전합니다. 자, 엔씨의 투수가 김민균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 당긴 타구 삼 루수 키를 넘는 페어볼입니다. 타구 담장까지 굴러갔고 일 루 주자 이 루 돌아 삼 루 마저 돕니다. 삼 루 돌아 홈까지 뜁니다. 홈으로 들어옵니다. 김지성의 적시타에 원성준이 홈까지 파고들면서 구 대 육 석점 차로 달아나는 고양 히어로즈입니다. 엔씨의 투수가 손주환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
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지금도 많이 벗어납니다. 오늘 올라오는 투수들마다 뭐 전혀 본인의 영점을 잡지 못하는 느낌이 듭니다. 전루건 선수로 투수가 교체가 됩니다. 타석의 원성준, 볼넷이 또 나옵니다. 오늘 엔씨 투수가 허용한 열 개째 볼넷은 고양 히어로즈에게 십 득점째를 선물합니다. 때렸습니다. 땅볼 빠져나갑니다. 중전 안타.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 홈으로 공 홈에서 태그되지 않습니다. 두 점을 더하는 고양 히어로즈 스코어는 십이 대 육이 됩니다. 자, 박범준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더 동기부여도 얻고
어, 구 회 말 끝까지 엔씨의 타자들이 힘을 내줘야 됩니다.
걷어올렸습니다. 센터 방면 뒤로 뜁니다. 조금 더 뻗습니다. 타구는 담장 쪽 넘어갑니다. 오늘 경기 박한결의 홈런포가 엔씨 다이노스의 뒤져있는 이 분위기를 위로해줍니다. 어, 지금 센터 담장을 훌쩍 넘겼어요.
좀 더 타자들이 힘을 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자마자.
방망이가 또 쪼개졌습니다. 완전히 먹힌 타구인데요. 우익수가 대시해서 아웃 카운트를 올렸습니다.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최종 점수 십이 대 칠. 고양 히어로즈가 오늘 타선의 폭발에 힘입어서 엔씨 다이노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